안녕하세요, 깍시입니다. 오늘은 다시 또 PPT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주제는 바로 달러이고요. 올해 들어서 달러 강세의 흐름 속에서 안전자산이 지속적으로 부각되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는 단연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와 각종 경기 침체의 신호까지 부각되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로 달러 강세 흐름이 지속되었고요. 저 깍시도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 침체 이전에 미국이 달러 약세를 통한 경기 부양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한 표를 던지고 있고요. 또다시 무역협상이 결렬되고 추가 관세가 부과된다면 또다시 달러 강세에 대한 추세가 이어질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무역협상 관련해서 미국이 지속적으로 중국을 강하게 압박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이미 마음이 급한 곳은 트럼프라는 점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주제, 나는 달러가 이 고점에 근접했다고 생각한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가 볼까 하고요. 물론 이 저 깍시의 생각이니 달러 사신 분들께서는 헛소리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런 관점에서 보는 놈도 있구나 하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마 올해 들어서 제 영상을 줄곧 보신 분이라면 저 깍시가 장기적으로 달러의 약세를 주장해오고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올해 들어서 이 달러가 약세라기보다는 이 대외 불안정한 흐름에 맞서서 달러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강한 추세를 유지했고요. 특히나 이 무역전쟁으로 이 중국과 미국이 본격적으로 싸우는 시점에 달러의 강세가 도드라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2016년, 2017년을 보고 지속 달러의 이런 약세를 예상했지만 19년 들어서 대외적인 불안 분위기 속에서 달러는 더 강세 흐름을 나타냈고요. 그런데 이 무역 가중치의 이 달러 인덱스의 차트만 보게 되면 이 과거의 고점 시점과 어느덧 이 근접한 레벨에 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 달러가 약하게 된다면 앞으로 자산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 표의 파란색 차트는 무역 가중치의 달러 인덱스를 나타낸 것이고요. 이 빨간색 선은 미국의 수입 물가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 표를 제가 왜 보여주냐면 달러와 물가의 이 상관관계, 이 달러가 강해질 때 이 물가는 하락하는 국면을 그리고요. 이와 반대로 달러가 이렇게 약해진다면 물가는 상승하는 국면을 그립니다.
그만큼 이 달러는 교역통화로서 그 지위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고요. 달러의 가치가 물가를 좌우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달러가 많이 풀려서 이 시장에 돌아다니는 양이 많아지게 되면 당연히 달러는 하락하게 될 것이고, 그에 반해 지폐의 가치가 싸진 데 반해서 상대적으로 물가는 오르는 효과를 띠게 되는 겁니다. 거의 정확하게 이런 데칼코마니 띠는 형태를 띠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이 달러의 흐름을 보고 내가 향후 어느 자산에 투자해야 할지 1차적으로 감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앞서서 달러 인덱스와 미국 수입 물가 지수는 반대의 경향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미국 수입 물가 지수와 중국 생산자 가격 지수는 어떤 흐름을 보일까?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중국의 생산자 가격 또한 이 달러의 흐름과 정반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고, 추세를 보면 이 미국 수입 물가지수와 중국 생산자 가격지수는 이 매우 밀접한 흐름을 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17년부터 시작된 이 달러의 강세 흐름이 결국에 이 물가지수의 하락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 이는 또 중국 생산자 가격지수의 하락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달러가 다시 약세로 돌아서게 된다면 생산자 가격지수와 이 수입 물가지수의 이 상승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중국 생산자 가격지수의 하락은 또 다른 의미로 이 중국 채권 가격의 상승, 그러니까 채권 금리의 하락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생산자 가격지수가 이렇게 하락한다는 의미는 다른 말로 경기가 좋지 못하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고, 경기가 좋지 못하다는 신호는 이 채권 가격의 강세, 이 채권 금리의 하락의 신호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생산자 가격지수와 채권 금리의 지표가 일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띠고 있는 것이고요. 이 역시도 이 달러의 강세 시점부터 모든 지표가 꺾여서 하향 추세로 들어섰다는 점이고요. 그러니까 현재 경기가 나쁘다, 경기가 안 좋다고 하지만 그 원인에는 달러의 강세가 기반이 되어서 이 중국 생산자 가격지수의 상승률을 떨어뜨리니까 기업의 실적이 악화되고 주가는 하락해왔던 것이고, 이와 반대로 채권에는 자금이 몰려서 채권 강세 흐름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깍시는 이 달러가 상당히 고점에 도달했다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고점에 가까워졌다면 이제는 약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무역 가중치의 달러 인덱스를 보게 될 때 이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이 고점에 가까워지지 않았나 생각이 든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고점에 가까워졌고 만약에 약세로 돌아섰을 때를 가정해 볼 때 이 표는 신흥국 MSCI 지수 대 S&P 500의 비율 차트를 그린 것이고요. 주가가 상승할수록 신흥국 주식시장이 이 S&P 500 미국 주식시장보다 더 많이 오르는 것을 뜻하고요. 이 반대로 하락할수록 미국 시장이 더 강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11년도부터 이어온 이 미국 시장의 강세, 신흥국보다 월등히 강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는 어김없이 이 달러의 강세가 동시에 찾아왔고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이와 반대로 현재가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이 과거의 추세와 보게 된다면 2002년과 2003년의 사례를 볼 수가 있고요. 이때 달러의 약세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기에 이 신흥국의 주식시장이 이 미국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상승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와 다르게 지금 바로 침체가 온다면 또 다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 그것은 뒤에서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저는 앞서서 서두에서도 말했듯이 달러가 저는 상당히 고점에 가까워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준이 9월 회의 때 금리를 내릴 것으로 보고 유로존도 9월에 금리를 내리고 독일은 감세를 준비하고 있고 중국은 또 지준율 인하를 준비하고 있고 또 필요하면 추가적인 금리 인하도 시행할 것 같아요. 인도도 공격적으로 금리를 내리고 있고 한국도 금리를 곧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달러가 약세로 반전한다면 특히나 중국, 인도를 중심으로 한 특히나 많이 완화적인 정책을 펼친 곳에서 이 자산시장의 상승이 크게 올 것이라고 보는 것인데요. 일단 홍콩 시위, 무역협상, 미국 침체가 임박했다는 recession 공포 중에 이 최근에 홍콩 시위는 일단 최고의 위험 수위는 일단락된 모습이고 무역협상은 10월에 재협상을 하기로 시사했다는 점에서 이 추가 악화의 가능성은 좀 낮아진 것으로 보이고요. 미국의 경기 침체 임박이라는 뉴스들은 어찌 보면 이 달러 약세로 가기 위해서 침체는 오히려 와야 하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이고요. 저는 연준이 침체가 오기 전에 적극적으로 이 달러 약세를 지지할 것이고 달러 약세는 미국의 경기 둔화 시점을 지연시켜 줄 것이라 보는 것이고요. 그런 와중에 이 달러 약세가 실현이 되고 그런 와중에 이 달러 약세가 실현이 되면 중국 중심으로 자산 버블이 형성이 될 수가 있고 그 이후에 긴축으로 돌입하게 되면 진정한 이 경기 침체 조건이 성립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깍시는 달러가 지금 이 고점에 근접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이 향후 달러 약세의 장세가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